칼집 먹어야겠다. 아! 정말 착하게 살려고 그러는데 이 세상이 날 도와주지 않아요.
They shouldn't be here, Jason.
에?
Stop them.
나는 내 맡은 바 임무에 충실할 뿐. 다 죽여버리겠어, 갓나 새끼들. 아, 안됩니다. 아, 나의 내면에 있는 악과 제가 싸워야 될 것 같군요. 오케이, 됐어. 좋아. Hello? Hello, it's me. 작업해놓고 우선 여기 이거를 부셔놓죠. 좀 이따가 이쪽으로 뛰어갈 수도 있으니까 이쪽 작업해놓고.
따뜻하다, 이거.
어? 위에 있나? 위층에서 소리 난 것 같은데? 아, 야, 뭐야, 얘. 오, 깜짝이야. 아, 놀래라.
Jason.
아, 놀래라.
Let them.
면상에 대놓고, 이씨. 면상에 대놓고 쏴버리냐. 아, 깜짝 놀랐네. 아씨, 놀랬네. 자, 이쪽 차로 가죠. 저기 한 명 서 있는데? 잠수인가? 잠수면 일찌감치 처리해버리자고. 아니, 잠수 아니고. 쟨 좀 모닥불에서 쐬고 있고. 잠깐만. 아직 또 차로 갈 필요 없을 것 같거든요? 지금 문 좀 부시고 다니겠다. 가자. 창문 좀 부시고, 이쪽도 좀 부시고. 자, 와서 때릴 거예요. 오, 안 때렸어. 아! 안 때렸으면 어떡하다. 내가 널 때려서 죽여버리겠어. 아, 까비. 문 열어. 열어. 열라고. 아, 야, 가면 두 대 벗겨졌어, 나.
Get up, Jason.
좆됐다.
Find them.
큰일 났다.
Kill them.
어? 뭐죠? 나 때렸는데? 아, 이걸 못 잡아 버렸네. 아, 무빙 무소. 자, 들어가. 오우씨. 야, 노다지다. 한 명 내보내고. 야, 옷걸이 대신 사람거리. Yes. 큰일 날 뻔했다, 씨. 옷걸이 대신 사람거리 해주시고, 침착하게.
They deserve to die, Jason.
나갈 때, 아, 저거 안 밟네.
Get up, make them suffer. Find them. Kill them.
자, 저기 한 명, 저기 한 명 있거든요. 그렇지! 잡아가지고 곤약 직화 불고기. 이하! 아! 직화 불고기 만들어 버리시고.
Yes. Yes. Kill for mother.
뭐야, 여기. 어디 보자. 안에 있죠? 아무 생각 없이 떨어지기 좋은 날씨다. 그제! 위하! 통! 싸거 깨! 아, 육회, 삼회, 통캐.
That's my boy.
다음.
Hunt them down and make them pay.
오, 빠지! 아, 너무 아까워 부르고.
啊，哥们儿，你笑这。
붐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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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그리고 나 너 보여. 너 거기 있는 거 보여.
That's my boy. Hunt them down and make them pay.
아, 야, 버그다, 이거. 야, 버그인데? 저 버그네. 버그를 쓴 거 같은데? Hello? 아로하? Hello? 이거 문 다 뚫어놔야 돼요. 뚫어놔야 편해요.
안에 있어. 안에 있는데 침대에 버그 걸었어 지금 저거. 있나봐. 버그 거는 방법이 있나봐. 너무 자연스럽게 버그 걸었거든요 지금. 아, 그렇지. <laughs> Goodbye. Sexy, sexy. Oh, you very ugly. Sexy. Oh, penis.
That's my Jason.
제이슨의 좋은 점? 뭐라, 공속이 빠른가?
That's my special, special boy.
공속이 좀 빠른 편인가? 일단 표창이 많고 trap도 5개에다가 뛰어다닐 수 있고 날아가는 속도도 빠르고. 이쪽으로 가볼까요? 몇 명 남았죠? 3명 남았거든요? 문 뚫어놓자. 문 때릴 때 공격 속도가 빨라. 두 번 정빵으로 받으니까 그냥 바로 가면 벗겨져 버리네. 저쪽에 있다.
That's my Jason.
들어와.
That's my special, special boy.
Hello. 칼찌 하나 빼주시고.
Jason, my boy, do you know what your gift is? No matter what they do to you, you cannot die. You can never die.
칼, 총.
Take him from me, Jason.
야, 근데 어떡하냐? 전화 걸 애가 죽었는데.
Don't let them.
<laughs> 전화 걸 애가 없어. 왜? 죽여버렸거든. 어떡하냐? 열심히 고쳤는데. 어? 어떡하면 좋냐? 다시 들어와. 다시 나가, 다시 나가. 오케이, bye. 너무 쉽고요.
That's my boy. Hunt them down and make them pay.
심리전 너무 쉽고요. 자, 보자. 이제 남은 애가 한 놈인데 제가 버그 쓰는 놈이거든요. 얘가 버그 쓰는 놈인데 지금 아직도 여기 있나? 딴 데 간 거 같건데.
다음 이쪽으로 가보지. 없고. Range mode 돼야 될 것 같은데, range mode 될 때까지 좀 기다립시다. 지금 숨었는데 티가 안 나는 건지 지금 또 버그를 쓴 건지 잘 모르겠거든. Range mode 돼야 돼요. 발전기 이쪽에 있는데? 저기 있다. Range mode 되면 그때 스킬 쓰자고. 지금은 거의 다 됐기 때문에 지금 아직 안 써도 되고요. 어딨냐? 착하게 살라 그래도 애들이 너무 못됐어요, 여러분. 못된 애들은 어떻게 한다? 다 사지를 잘라서 불에 태워 불어야 된다. 어디 간 곳인가? 이 자식은 그냥 버그로 생존하려고 그러는 건가? 아, 아직도 저기 있네. 저거 어떡하지? 아직도 이 집에 있네. 제이슨한테 수류탄도 없고. 아직도 이 침대에 있거든요, 지금? 버그 풀렸나? 이거 어떻게 버그 어떻게 쓴 거지? 기다려봐. 오! 반가워, 이 녀석아. Goodbye. 아, 너무 시원해 버렸고.
Don't stop, Jason. They deserve to die. Make them suffer like we did.
아, 너무 시원했다. 아. 좋은 단검이야. 설마 설마 했거든요. 근데 할 짓이 단검 던지는 방법밖에 없었어. 단검 던지니까 바로 튀어나와 버리네. 어머나 깜짝아. 제이슨이 와버렸네. 마중 나가야지 하고 튀어나와 버렸어. 아, 유쾌 상쾌 통쾌.